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집값이 오르던 내리던 상관없이 내 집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방송을 꼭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반값으로 내 집 마련을 하고 평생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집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죄다 십억인데 서울에 사억짜리 집 나온다. 주변에 전부 다 십억 정도인 곳들이 어디가 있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런 지역들 중에 사억짜리 집이라고 해요. 반값 아파트 흥행 이어간다. 강일 이어 마곡 사백칠십 가구 공급. 아, 이걸 보니까 십억짜리 집이 어디에 있냐면 마곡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마곡에 사백칠십 가구가 사억에 나온다는 거예요. 반값 아파트로. 자, 그러면 왜 어떻게 반값 아파트가 되는 건지, 그리고 강일은 어떻게 이렇게 반값 아파트를 흥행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보면서 이어질 마곡에 대한 소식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서울시입니다. 고덕 강일이라고 한다면 강동구죠. 강동구에서 오 호선을 타고 쭉 올라가게 되면 상일동역을 지나서 강일역이 있습니다. 이 강일역에서 위로 올라가야 돼요. 한강에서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육 단지, 사 단지가 있죠. 여기에 삼 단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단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고덕 강일지구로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이 하남 미사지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균질성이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여기 아파트 분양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됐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임대부 주택 고덕강일 삼 단지 사전 예약 결과입니다. 경쟁률을 보세요. 경쟁률이 특별공급 경쟁률, 청년 특공 경쟁률이 백십팔 대 일이에요. 그리고 총계를 보자면 사십 대 일입니다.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죠. 그리고 삼 단지에서 일 차가 있었고 이 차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청년 특공이 가장 경쟁률이 높았어요. 오십육 대 일이에요. 그리고 총계로 보면 십팔 대 일입니다. 이 두 아파트의 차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그리고 여기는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십구 제곱미터에 대한 선호도가 더 높았기 때문에 여기는 사십 대 일이 나왔고 여기는 십팔 대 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가격은 어느 정도가 됐을까요? 일 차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추정 분양가예요. 여기가 삼억 오천오백입니다. 그리고 토지 임대료가 월 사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추정 분양가는 삼억이 조금 넘는 삼억 천사백입니다. 그리고 토지 임대료는 월 삼십오만 원이에요. 이 아파트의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사십 년간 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거주를 하고 나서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연장을 하게 되면 사십 년을 더 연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최장 팔십 년이죠. 어, 여기서 만약 혹시라도 팔십 년을 거주한다라고 하면 평생 살 수가 있는 집을 반값 아파트로 공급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예정 중인 반값 아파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마곡이라고 한다면 여기 서울에서 가장 서쪽에 있는 곳이에요.
강서구가 있죠. 가장 서쪽에 있는 거의 인천 쪽과 부천 쪽과 맞닿아 있는 곳이요. 위로는 고양시와 맞닿아 있는 곳입니다. 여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김포공항이 있습니다. 지하철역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여기서 김포공항역으로 가게 되면 공항철도가 있을 거고요. 오 호선, 구 호선이 있습니다. 이 노선들이 전부 다, 다 다니는 곳들이에요. 여기에 보시면 마곡지구라고 하는 업무지구가 있어요. 여기도 상당히 좋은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직장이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입주할 아파트를 보자면 여기 있어요. 마곡 십 다시 이에 이백육십 호 구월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마곡 택시 차고지가 있어요. 여기가 육백팔 세대인데 삼백사 호는 앞으로 반값 아파트로서 분양이 될 예정이에요. 여기는 십이월 예정입니다. 아래쪽을 보게 되면 지금 스물네 평 기준으로 가격을 봤는데 십억 구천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파트 구억 팔천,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아파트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죠. 십억이에요. 여기 스무 평대 아파트가 대부분 다 십억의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마곡 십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사억에 분양이 될 예정이죠. 그만큼 지금 저렴하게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인근의 아파트가 십억인데 어떻게 사억에 분양을 할 수 있지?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입지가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입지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마곡지구 일자리가 있고 여기 상권이 다 갖춰져 있죠. 그리고 마곡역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하철 타고 가면 구 호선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좋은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싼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토지 임대부 주택입니다. 이 두 아파트 전부 다 토지 임대부 주택으로서 분양을 하는 거예요. 우선 분양 가격에는 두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분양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첫 번째가 토지비예요. 두 번째가 건축비고, 좀 쉽게 말하면 땅값이랑 건물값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일반 분양이라고 한다면 내가 토지비, 건축비를 다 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싼 분양가를 내면서 내가 입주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토지 임대부, 토지에 대한 거는 공공기관이 소유해요. 그리고 건축은 민간이 소유를 합니다. 분양을 받게 되면 이제 건축물은 내 거에 되는 거예요. 그런데 토지 같은 경우는 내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공공기관이 소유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공기관이 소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토지에 대한 임대료를 내야 되는 거죠. 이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반값에 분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분명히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싸게 거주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반면 단점이 있다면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은 있지만 토지에 대한 가격의 오름이 있을 때 그 오름에 대한 거는 내게 될 수가 없는 점은 너무나도 큰 단점이에요. 그 단점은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하나 보시면 돼요. 지금 이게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일, 과거의 토지 임대부 주택이 어떻게 활성화됐는지를 보면서 지금 앞으로 있을 토지 임대부 주택의 미래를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전에도 토지 임대부 주택을 분양한 적이 있습니다. 토지 임대부 주택, 분양주택의 제도 변천사 및 국내 공급 사례예요. 이천육 년도부터 있어요. 이천육 년에 처음으로 이제 토지 임대부 공론화가 생겼습니다. 반값 아파트 지방선거 공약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택법을 법제화하면서 군포 부곡지구에 시범 사업을 했습니다. 이때 분양가 일억 오천에 월 토지 임대료 사십이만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가 됐을 때 두 개 단지가 사업을 했는데 이때 너무 좋은 위치에 공급이 됐던 거예요. 서초의 보금자리 주택지구, 그리고 강남 자곡동의 보금자리 주택지구, 이 두 곳에 토지 임대부 주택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더 개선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 특별조치법 폐지 및 주택법 이관도 했고, 그리고 환매 조항도 신설을 했고, 제도를 계속해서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파트의 현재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군포의 부곡지구, 그리고 강남의 세곡지구, 서초의 우면지구가 있습니다. 자, 분양 시기는 각각 세곡지구와 우면지구를 보도록 할게요. 십일 년 그리고 십이 년에 분양을 했습니다. 입주 시기는 각각 십삼 년과 십사 년이 됐어요. 분양가는 이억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분양을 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에 세곡지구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만 원, 그리고 서초 우면지구 같은 경우는 이억 사백만 원에 분양을 했어요. 토지 임대료가 삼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이 있는데 이 금액을 매달 납부를 하면서 내가 토지를 사용할 임대료를 월세처럼 계속해서 좀 내야 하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매 제한도 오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거래가가 정말 적게 되어 있어요. 정말 적게. 거의 실거래가가 없을 정도로 적게 되어 있는데 나와 있는 걸 이제 확인을 해보니 강남의 세곡지구 같은 경우는 전용 팔사는 이제 실거래가가 없어요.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이죠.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오월에 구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우면지구 같은 경우는 전용 팔십사 A타입이 이천십육 년 칠월이 마지막 거래예요. 오억 칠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토지 임대부 주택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라는 인식도 충분히 있다는 거. 이 부분에서 봤을 때 이제 실거래가는 일단 기존에 매수를 했던, 기존에 분양을 받았던 가격보다는 더 높아져 있는 상태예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어요. 토지는 가격이 오르는데 어쨌든 건물 가격치는 떨어지잖아요. 건물은 노후화가 되기 때문에 가격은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공공기관에서도 이렇게 해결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주택과 마찬가지로 자산 형성에 도움이 되도록 변경할 예정이에요. 현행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처분 시 보유기간에 이자가 포함된 금액으로 공공에 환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공에 환매를 하다 보니까 이 금액이 얼마에 환매를 할 수 있을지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 결정을 하기에 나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개선 방안을 보게 되면 시세로 처분이 가능해요. 근데 시세가 얼마가 될지는 확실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일단 시세로 처분이 가능하고 거래 이후에는 시세 차익을 인정을 해요. 시세 차익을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 시세 차익을 내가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될 수가 있으며 이 마곡지구 같은 경우 또는 강일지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분양을 받고 나중에 몇 년 뒤에 매도를 할 수 있을 때 팔게 된다면 그래도 주변 시세에 맞게끔 시세 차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월세 거주를 하시면서 돈을 내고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전월세 같은 경우는 내 소유권이 하나도 없습니다. 반면에 토지 임대부 주택 경우는 땅에 대한 소유권은 없지만 건물에 대한 소유권은 내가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치가 혹여나 상승을 하게 되면 그 시세 차익도 내 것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혹시라도 전월세 거주를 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이라면 한번 토지 임대부 주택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매를 한다는 거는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정부 기관에다가 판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쉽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토지 임대부 주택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토지 임대부 주택이란 건물만 분양을 하는 거예요. 특징을 살펴보자면 땅을 제외한 건물분에 대한 분양가를 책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토지 사용료, 임대료를 납부를 해요. 사십 년을 기본으로 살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더 살기를 바란다면 추가 연장을 해서 사십 년 동안 더 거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임대료는 처음에 정해진 금액을 조성원가, 조성원가에서 기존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이 정해지면 매달 납부를 하면 되는 금액이에요. 계속해서 내가 땅을 빌리고 있기 때문에 토지 사용료를 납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처분 방법 및 가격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공공에 환매를 하는 거예요. 환매라고 하다 보니까 개인 간 거래는 불허하고 있습니다. 처분 시에 보유기간의 이자가 포함된 가격으로 해주지만 이제 이거는 크게 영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선 방향으로서 시세 처분 및 시세 차익을 인정해서 그래도 내가 토지 임대부 주택을 분양을 받고 여기에 거주하는 사람에게 내가 자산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게끔 조금 더 개선을 할 여지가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토지는 내게 아니야? 어쨌든 땅을 가져야지 집값이 오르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저렴한 집에 돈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교통이 좋거나 또는 내가 꼭 살고 싶은 지역, 그리고 내가 이 금액에 전세로 살기도 힘든 금액이지만 조금은 저렴한 금액으로 건물을 소유할 수가 있는, 건물에 대한 내가 소유권을 가질 수가 있다면 저는 그 또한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이 조건에 만족을 한다든지 또는 내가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번 기회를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